하위 유형을 지금 정리를 할게요. 이거 상당히 중요하고요. 시험에 잘 나옵니다. 꼭 알아놓으셔야 됩니다. 자, A군집이 있고, 자, B군이 있고, 그 다음에 C군이 있습니다. 그룹이라는 뜻입니다. 군은. 자, 그러면 여기에 아래로 갈수록 덜 심각하고요. 위로 갈수록 심각합니다. 여기로 갈수록 심각합니다. 심각도가 높고요. 여기로 갈수록 좀 덜 심각한 부분이다. 이렇게 정리하시면 되겠는데, 자, A군에 세 가지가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A군에 세 가지가 있다. B군에 네 가지가 있고 C군에 세 가지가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A군에는 어떤 것이 있었습니까? 네, 편집성 성격장애. 자, 용어를 통일하죠. 다 성자로 하겠습니다. 성자, 편집성 성격장애, 그 다음에 분열성 성격장애. 요거는 여러분들이 둘로 나눠야 돼요. 분열성이 있고 분열형이 있습니다. 분열성과 분열형, 요 두 가지 구분할 줄 아셔야 됩니다. 꼭 정리하시고요. 자, 그 다음에 B군입니다. B군은 우리가 이제 네 가지가 있다 그랬는데요. 반사회성 성격장애, 반사회성 성격장애, 경계성 성격장애. 자, 그 다음에 세 번째, 자기애적 성격장애, 자기애적 성격장애, 마지막 연극성, 연기성이라고도 합니다. 연기성, 연극성 성격장애 네 가지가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C군에는 회피성 성격장애, 의존성 성격장애, 그 다음에 강박성 성격장애가 있습니다. 좀 자주 읽으시면 여러분들이 이것은 정리를 하면서 외울 수가 있습니다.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요. 자, 여기 우리가 이제 그 성격장애 하위 유형을 구분했었고요. 여러분들이 교재를 한번 찾아주시기 바랍니다. 제 7장에 보면 7장을 잠깐 보세요. 7장을 보면 정신분열병 및 정신증적 장애가 나옵니다. 나오죠? 548쪽에 보면 하위 유형이 나와 있어요. 거기에 1번이 뭐죠? 분열형 성격장애라고 나옵니다. 시작! 분열형 성격장애. 이것을 좀 알아놓으시고, 그 다음에 페이지 또 찾아가 보세요. 어디를 찾아가시면 되냐면 바로 앞 챕터인데요. 앞 챕터에서 538쪽에 보면 물질 사용 및 충동 조절 장애가 있어요. 거기에서 밑에 하위 유형에서 보시면 반사회성 성격장애가 보이실 거예요. 반사회성 성격장애는 파괴성 장애, 충동통제장애 및 품행장애의 하위 유형이다. 이렇게 돼 있어요. 따라서 여기 안에서 지금 두 가지가 정리가 되는데, 우리가 여기 하위 유형 적었을 때 이것을 같이 적어 놓게요. 분열형 성격장애와 반사회성 성격장애는 다른 정신장애도 들어가 있다라고 하는 것을 말씀드리려고 하는 것입니다. 아셨죠? 자, 여기는 이 분열형 성격장애는 정신분열 정신분열 스펙트럼 장애 이렇게 간단하게 할게요. 정신분열 스펙트럼 장애 들어가고요. 그 다음에 반사회성 성격장애는 파괴성, 그 다음에 충동조절, 그 다음에 품행장애 하위유형 이렇게 정리를 하시면 되겠죠. 자, 두 가지는 제가 별도로 나누어서 말씀드렸고, 이거는 앞에서 우리가 그 수업을 했기 때문에 이대로 정리하시되, 대신 이제 분열형 성격장애 키워드는 알아야 되고요. 반사회성 성격장애 키워드 정도는 여러분들이 이제 우리가 이번 강의는 이거 하고 다음 강의에서는 이거 들어가겠죠. 자, 성격장애 개요가 있었는데 성격장애 개요는 거기에서 우리가 두 가지만 정리하면 돼요. 성격장애로 진단하는 기준이 있다. 그 기준을 우리가 이제 네 가지를 잡았거든요. 네 가지를 잡았는데, 자, 첫 번째 1번이 뭐였느냐? 1번은, 그 지속적으로 나타나는 어떤 행동 양식이, 지속적 행동 양식이, 사회 문화적 기대에 심하게 벗어나야 돼요. 사회 문화적 기대에 이탈돼야 된다. 이탈로 쓸게요. 벗어난 것을 이탈로 썼습니다. 자, 그런데 이러한 사회 문화적 기대에 이탈되는 것이 다음에 이제 네 가지다라고 하는 건데,